야고보서 강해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구일 정부는 장관급 인사 여덟 명에 대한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법무부 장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공정거래위원장 등 사실상 이번 정부 이 기 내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덟 명의 후보자들 가운데 현재 누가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을까요? 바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누군지 아시죠? 큰 키에 얼굴은 어떻습니까? 장동건 저리 가라 할 정도입니다. 지난 한 주도 이 한 사람에 대한 뉴스가 다른 일곱 명의 후보자들보다 월등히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 딸의 대학 입시, 대학 입시 관련 논란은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이 조 후보자는 이른바 강남 좌파, 강남 좌파의 상징적 인물로 통합니다. 들어보셨나요? 강남 좌파? 이 말은 이 전북대 강준만 교수가 이천오 년 처음 사용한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몸은 상류층이지만 이 생각은 진보적 이념을 가진 고학력, 고소득계층을 지칭합니다. 이 강남 좌파에서 이 강남은 실제 거주 지역보다 그에 상응하는 생활 수준을 의미합니다. 이 조국 후보자가 딱 여기에 해당되죠. 이 스펙이 어떻습니까? 서울대 이 법대 교수에 신고된 가족 재산만 오십육억에 이릅니다. 그런데 정치 성향이 어떻다고요? 보수가 아니라 진보적 성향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논란은 조 후보자의 정책과 이 자질보다는 도덕성에 더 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부자들에 대한 일반 국민들의 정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반응입니다. 먼저는 부자임에도 서민과 약자를 생각하고 정의와 개혁을 외치는 모습에 지지를 보내는 입장입니다. 이 다음은 입만 살아있을 뿐이지, 입만 살아있을 뿐이지 결국 기득권층과 다를 바 없다는 입장입니다. 어쨌든 법무부 장관이라는 그 엄중한 자리를 생각한다면 다가오는 인사청문회에서 철저한 검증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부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누구에 대한 경고라고요? 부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앞서 말한 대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부자들에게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요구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높은 사회적 신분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떨까요? 흩어진 교회의 구성원은 두 부류였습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소작농이 대부분이었고, 장사와 무역으로 이 부를 쌓은 소수의 부자들이 있었습니다. 야고보는 부 자체를, 부 자체를 부정적으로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부를 잘못 사용할 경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부자가 아니니 오늘 말씀은 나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일차적으로는 부자들에 대한 권면이지만 동시에 세속적인 부를 동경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속적 부의 종말을 명확히 깨닫기를 권면합니다. 또한 종말의 관점에서, 종말의 관점에서 부를 바라보는 지혜를 얻기를 축복합니다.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첫 번째는 썩은 재물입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여러분에게 닥쳐올 비참할 일들을 생각하고 울며 부르짖으십시오. 여러분의 재물은 썩고 여러분의 옷들은 좀먹었습니다. 여러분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그 녹은 장차 여러분을 고발할 증거가 될 것이요, 불과 같이 여러분의 살을 먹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상 마지막 날에도 재물을 쌓았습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사 장 십일 절에서 오 장 육 절까지의 주제는 우리 신앙의 장애물입니다. 비방과 판단, 허탄한 자랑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부자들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들으십시오. 들으십시오. 야고보는 사 장 십삼 절과 마찬가지로 매우 강한 어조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여러분에게 닥쳐올 비참할 일들을 생각하고 울며 부르짖으십시오. 울며 통곡하라. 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앞으로 닥쳐올 비참한 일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에 앞서 야고보는 부자들의 민낯을 먼저 고발합니다. 여러분의 재물은 썩고 여러분의 옷들은 좀먹었으며 여러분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부자들의 든든한 금고와 부자들의 든든한 금고와 화려한 드레스룸이 모두 어떻다는 것입니까? 모두 썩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그 썩은 재물이 장차 부자들을 고발할 증거가 될 것이며 불과 같이 그들의 살을 먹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결론적으로 부자들이 받을 책망은 그들이 세상 마지막 날, 곧 말세에 재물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말세란 그리스도의 초림과 그리스도의 재림 사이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은행에 돈을 저축하는 일도 죄인가요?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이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처럼 재물을 쌓아두는 행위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재물을 어디에다, 재물을 어디에다가 쌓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쌓아야 됩니까? 어디에 쌓아야 됩니까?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야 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표현은 헌금을 많이 해서 복받는 천국 펀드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하늘에 쌓는다는 것은, 잘 들으십시오, 재물을 하나님 나라와 가난한 이웃을 위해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늘에 쌓는다는 것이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가난한 이웃을 위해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한 중국집 배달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가족이 없는 고아였기에 그의 시신을 찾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영안실에 방치되다가 다행히 그가 평소에 후원했던 어린이 재단에서 장례를 치르기로 결정합니다. 바로 이 일을 계기로 고인의 삶과 죽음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고인의 이름은 김우수. 안타깝게도 그의 성장 배경은 참 불행했습니다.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나서 일곱 살에 고아원에 맡겨집니다.
열두 살에는 고아원을 뛰쳐나와서 구걸과 허드렛 일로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후 소년원에도 다녀오고 술김에 저지른 방화로 일 년 육 개월의 징역을 살게 됩니다. 어느덧 그의 나이도 마흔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렇게 수감 생활을 하던 중에 우수 씨는 한 권의 책을 만나게 됩니다. 어린이 재단에서 나오는 사과나무라는 잡지입니다. 우수 씨는 이 책을 통해서 자신처럼 힘겹게 살아가는 아이들의 존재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을 돕기로 결심합니다. 출소 후에 그는 정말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기상하여 새벽 기도를 다녀옵니다. 또한 중국집 배달로 번 돈으로 매달 다섯 명의 아이들을 후원하게 됩니다. 그가 살았던 고시원은 창문도 화장실도 없는 두 평 남짓한 공간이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후원 어린이 다섯 명의 사진이 든 액자와 때 묻은 성경이 놓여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신이 숨질 경우를 대비해서 사천만 원가량의 종신보험을 어린이재단 앞으로 들어놓았습니다. 고아였기에 아무 가족도 없기 때문에 어린이재단 앞으로 들어놓았습니다. 이 보상금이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가장 큰 기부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물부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 저마다 재물을 쌓는 일에만 관심이 있을 뿐이지 재물을 바르게 쓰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결국 그렇게 쌓인 재물은 땅에 속한 것이며 썩은 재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늘에 재물을 쌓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여기면서 땅에 쌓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날에 이 땅에 쌓은 재물은 우리의 탐욕을 고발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 반면에 하늘에 쌓은 재물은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썩은 재물이 아닌 고귀한 재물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두 번째는 일꾼들의 울음소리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십시오. 여러분의 밭에서 곡식을 벤 일꾼들에게 주지 않고 가로챈 품삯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꾼들의 아우성 소리가 전능하신 주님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아멘. 야고보의 고발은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정당한 품삯을 주지 않은 부자들에 대한 고발입니다. 당시에는 소수의 지주들이 이 많은 땅을 소유하고 더 넓혀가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대다수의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 지주들에게 고용되어서 생계를 꾸려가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품삯의 무게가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매우 절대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품삯을 받지 못했을 경우 딸린 식구들까지 같이 굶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이 문제를 엄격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품삯은 그날로 주되 해가 지기 전에 주어야 합니다. 그는 가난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날 품삯을 그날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가 그날 품삯을 못 받아 당신들을 원망하면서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에게 죄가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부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정당한 삯을 주지 않으며 가로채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힘없는 일꾼들은 어떠한 항의도 어떠한 반항도 할 수 없는 신세였습니다. 당연하죠. 그들이 갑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을 중에 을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로챈 품삯이 보다 못해 소리를 지릅니다. 또한 빈손으로 돌아가는, 빈손으로 돌아가는 일꾼들의 울음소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귀에 들어갑니다. 오늘날로 보면 이러한 일꾼들이 어디에 해당될까요? 이 알바나 비정규직 노동자에 해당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고용노동부의 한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애슐리, 자연별곡 등 유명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이랜드파크가 직원들의 임금을 체불한 것입니다. 전국 삼백육십 개 직영점 사만 사천삼백육십 명에게 임금 팔십삼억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갖은 꼼수를 이용해서 휴업수당, 연차수당, 야간수당, 연장수당까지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광주에만 알바비를 못 받은 사람이 천사백오십오 명으로 드러났습니다. 적은 수가 아니죠. 여러분도 애슐리에 가보셔서 알겠지만 대부분의 알바 직원들이 어느 세대에 해당됩니까? 대부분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입니다. 그들이 왜 알바 전선에 뛰어들었습니까? 고단한 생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까? 등록금을 벌고자 학자금 대출을 갚기 위해서, 고시원 월세를 내기 위해서 알바에 뛰어든 것이죠. 이토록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기독교 기업을 표방하는 이랜드가 의도적인 임금 체불을 자행한 것입니다. 결국 알바들 임금 떼어서 외식업계 일 위에 올라섰다, 이러한 비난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요즘 농촌에서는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농사짓기 힘들다, 이러한 말들이 있습니다. 또한 도시에서도 식당이나 시장에 가보면 외국인 노동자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어두운 그늘이 존재합니다. 지난해 외국인 노동자 임금 체불액이 구백칠십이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이십 퍼센트, 약 구백육십만에 해당되는데 여기에 기독교인 사업장이 과연 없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보이십니다. 이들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태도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정당한 사까지 가로채서 자신의 금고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직장과 사업장에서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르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마지막은 사치와 정죄입니다. 우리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이 땅 위에서 사치와 쾌락을 누렸으며 살육의 날에 마음을 살찌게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지만 그는 여러분에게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야고보는 부자들의 사치와 정죄를 고발합니다. 당연히 부자들은 이 땅에서 온갖 사치와 쾌락을 누렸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강남의 부자들이 한 달에 약 천사백만 원을 쓴다고 합니다. 이는 통계청이 제시한 일반 가구 평균 지출액 삼백삼십만 원에 네 배 가까운 금액입니다.
이분들의 특징이 뭘까요? 카드보다 현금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세금 등 기록이 남기는 게 싫어서 현금을 쓴다고 합니다. 여러분, 밖에서 현금을 자주 쓰는 분이 있다면 그분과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지난 상반기에는 클럽 마약 사건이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주로 재벌 삼 세나 사회 고위층 자녀들이 이 사건에 연루됐습니다. 왜 마약에 손을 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는 집, 먹는 음식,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이미 최고급이기 때문에 또 다른 쾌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부자들의 잔혹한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의인을 정죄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믿는 성도이거나 가난한 일꾼들을 의미합니다. 이 품삯을 받지 못해서 집 밖에서 우는 소리가 들리지만 악한 부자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힘없는 자들을 짓밟고 무시합니다. 정죄합니다. 야고보는 살육의 날, 곧 심판의 날에 사치와 정죄로 자신을 살찌운 부자들의 운명을 경고합니다. 가끔 도로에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들을 볼 때가 있죠. 약한 부자들의 신세가 그 돼지와 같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삶을 지켜보셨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하나님의 법정에 올라온 고발장대로 심판하는 일만 남은 것입니다. 한국의 나쁜 부자들이란 책이 있습니다. 제목이 매우 자극적이죠. 책에서 저자는 부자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나쁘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과장법이지만 책을 들여다보면 동의가 되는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독 우리나라에 나쁜 부자들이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사회 구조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다고요? 사회 구조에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정당하게 땀을 흘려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갖은 불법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이 많을까요? 후자가 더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갖은 불법으로 부자가 되는 길이 더 빠르고 쉽기 때문입니다.
지난 연말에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양진호, 양진호 전 한국미래기술 회장의 폭행과 갑질 사건입니다. 이 사람은 자수성가한 기업인으로 알려졌지만 사업의 원동력은 다름 아닌 불법 음란물 유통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폭행, 강요, 마약, 성폭행 등 온갖 갑질과 비리로 현재 구속 중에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가 한때 교회에 열심히 출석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에게서 회심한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정녕 우리 사회에는 착한 부자가 없는 것일까요? 진라면으로 유명한 오뚜기 기업이 있습니다. 오뚜기는 모범적인 기업 운행과 선행으로 소비자들로부터 현재 갓뚜기라는 별명을 듣고 있습니다. 먼저 이천십육 년 이 대 회장이 취임하면서 상속세 천오백억을 전액 납부했습니다. 또한 오뚜기는 비정규직이 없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전체 직원 삼천여 명 중 구십구 퍼센트가 정규직에 해당됩니다. 이는 사람을 비정규직으로 쓰지 말라, 사람을 비정규직으로 쓰지 말라 이렇게 말했던 함태호 명예회장의 뜻이 담긴 정책입니다. 그 외에도 장애인에게 일감을 주는 사업을 하고 있으며 심장병 어린이 수술비 후원은 벌써 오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쁜 부자는 오직 돈만을 생각합니다. 반면에 착한 부자는 공익을 생각하며 돈보다 사람을 먼저 위합니다. 우리가 비록 부자는 아닐지라도 사치와 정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강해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부자들은 들으십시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의 교훈을 받았습니다. 오늘 책망을 받은 부자들은 든든한 재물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재물은 가로챈 품삯으로 쌓은 썩은 재물이었습니다. 거기에 사치와 정죄가 더해지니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물을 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날 우리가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요함을 누리지 못한다면 반드시 세상의 부를 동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정직하게 한번 고백해 봅시다. 우리는 진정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까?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번 한 주간은 이 두 가지 질문만을 진지하게 묵상하기를 권면합니다. 끝으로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부유함을 풍성히 누리며 증거하는 우리 팔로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